안녕하세요.
학교 1등이네.
네.
자연 씨 되게 유명한 친구더라고요. 저희 세종도시교통공사 치면 제일 먼저 자연 씨 사진이 나오거든요.
최초로 바로 고졸로 입사한 친구고 가장 나이 어린 최연소.
네. 안녕하세요. 전 세종도시교통공사 최초 고졸 합격한 최자연입니다. 출발할게요. 나 20살인데 이런 소리 나.
자연 씨 흰머리도 나잖아요.
다녀오셨어요? <laughs> 네.
어르신들이 처음 봤대요.
네. 아, 승하차 도우미를.
승하차 도움을 처음 봤는데 옛날에 안내양 생각이 난대.
아, 네. 아, 네. 승하차 도우미라고 저희가 조치원 장날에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르신분들이 짐이 많고 하니까 조금 버스를 원활하게 승하차 하실 때 좀 도움을 드리면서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저거 옮겨다 드릴게요. 여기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떤 거 사셨어요? 아, 반찬.
여러 가지 장날이니까 자주 못 오잖아.
<laughs> 그쵸. 네, 여기다 내려드리면 여기다 할게요.
거기다
어디까지 가세요?
내 발이
네판이요? 더운데 잘 지내세요?
반드시 한수관 가서 놀래더라고. 손에다 이렇게 한다 보면 배우 맞이야.
아, 정말요?
비슷하게 생겼어.
<laughs>
퐁퐁한 게. 아이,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공사라는 게 아무래도 회사의 이익 창출이라기보다는 약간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회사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관심이 가져졌고 책임감을 더 느끼면서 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한 30명 조금 많으면 100명 정도 타시는 것 같아요. 장날인데도 불구하고 승객분들.